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엄청 예쁜 카페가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고! 따라오세요. 어. 아, 거기 있었구나. 아, 아, 질문 좀 던질게요. 이 청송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 건가요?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지역 상생 프로젝트가 같이 있는데 많이 알려지지 않, 않았지만 좋은 곳, 뭐 좋은 물건들이 있으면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역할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청송백자라 그래서 지금 맥이 이제 거의 끊어졌던 청송백자의 맥을 협업해가지고 살리고 있는 지금 와중에 있는 작품들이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저희 쪽에서 판매를 같이 대행을 하고 있고,
지역들하고 콜라보하는 게 그런 지역을 알리는 정말 착한 카페인 것 같아요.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오, 여기 떡도 파네요. 선비하고 어울릴 만한 음료가 뭐가 있을까요? 선비와 어울릴 만한 음료가
저희 시그니처로 해서 그린커피, 쑥라떼, 인사동 쌍화밀크 쪽에 있어요.
인사동 쌍화 밀크티.
네.
엄청 맛있겠다.
이거는 이제 앞에 파운드는 요번에 새로 같이 출시된 거고요.
네. 네.
지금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티랑 같이 즐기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음, 바로 이곳이 얼마 전에 박소담 씨가 왔던 곳인 것 같은데, 어, 너무 예쁘다. 이런 팔찌도 파는 건가요?
네, 팔찌도 가는 거고요.
어? 어?
매듭 장인 선생님이 다 만드시는 거예요.
아, 그러세요?
네.
얘는 그냥 디스플레이죠?
아, 아니에요. 그것도 판매 가능한 건데요.
어, 이것도 파는 거예요?
네. 그거는 차수저 세트예요.
아, 차 수저 세트.
네, 네. 여기는 박호영 작가님이라고 캘리그래피도 하시고 목공예도 하시고 하시는 작가님이신데, 예, 그분이 직접 다 손으로 깎으신.
얼굴, 음. 아, 혹시 올모스트 홈카페에 대한 설명을 좀 간략하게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올모스트 홈카페는 말 그대로 집처럼 편안한 공간을 모토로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예를 들어 사랑방 같은 공간도 좀 집에서 귀중한 손님을 모실 때 쓰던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네.
공간마다.
아, 음,
지금 서 계시는 공간은 이제 곳간이라고 해가지고 좋은 물건을 소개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으로 많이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여기가 사랑방. 저도 어떻게 귀한 손님인데 한번 들어가도 될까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유, 반갑구만. 어서 오시게나. 나와 쑥 라떼 한잔 하시겠나? 어, 요거는 방건시 위에는 크림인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잘라볼게요. 여기 한번 와서 보실래요? 너무 잘 익었네요, 방건씨가. 오, 너무 향기가 좋아요.
음, 쌍화탕인데 우유가 맛이 나네요. 되게 독특한 맛입니다. 이거는 한번 꼭 와서 드셔보시기를 강추. 아우, 너무 잘 먹고 가네. 다음에 또 보세. 안녕.